면역이다 보니 강탈 같은 것도 안 당해요. 안 당해. 계속 이거야. 치봐봐. 나 필살기 준비돼 간다. 착강착강 하면서 니 나 죽일 수 있겠니? 나를 죽일 수 있겠니? 이러면서 Hi. 쿠. 자, 오늘 예, 어, 좋다. 시작부터 좋다. 자, 오늘 제가 굉장히 특이한 걸 볼 거거든요. 진짜 정말 볼거리 있는 싸움을 시켜볼 텐데, 어, 얘들아 미안하다. 싸움 좀 시켜볼게. 바로 이겁니다. 칠대죄 정말 싸움, 칠대죄 도장이 정말 싸움 잘하는 우리 멜리와 에스카노르, 그리고 전생슬 도장. 어, 전생슬 도장을 이제 좀 해볼 거야. 전생슬 도장에서 정말 싸움 잘하는 리무루와 밀림나바를 오늘 한번 싸움 시켜봅시다. 궁금하지? 어, 나도 궁금하다. 그럼 나도 궁금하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두 계정이 계정 투급 비슷하죠? 예, 버프가 같습니다. 버프가 십 점 오 퍼센트로 같기 때문에, 같기 때문에 저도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었어요. 조건이 맞아야 아이디어가 떠오르더라고. 자, 우리 피케이의 서바인, 우리 단바인, 예, 단바인님 출연하셨고, 제 계정이랑 이렇게 해서 필살기 full up들로 바로 맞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스튬을 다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뺐고, 로멜을 할까 하다가 로멜은 너무 세서 로멜 혼자 쟤들 둘을 다 잡을 수도 있어요. <laughs> 일단 어, 마멜 기준으로 할게요. 마멜 기준으로 코인캐니까. 자, 다 빼주고, 자, 다 뺐습니다. 외형은 남아있지만 다 뺐어요, 코스튬. 그래서 팔십 렙 육각성 필살기 full up 상태로 동일한 조건입니다. 장비는 미적용으로 만들고요. 자, 이렇게 두 선수가 입장했습니다. 두 애니의 주인공들이다 이거 아닙니까? 두 주인공 오늘 한번 붙어보도록 합니다. 자, 투급 이만 사천팔백구십, 이만 사천이백십팔로 마멜 쪽이 앞서고요. 그러나 속성은 리무루 쪽이 좋습니다. 자, 오늘 네 명이 맞짱을 뛸 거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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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대 이까지 어 그렇게 구성, 하여튼 다, 다 싸워보게 할 거예요. 다 싸워보게. 하나씩 골고루 섞어 섞어. 자, 출발! 자, 멜리 쪽에서 야, 여기 칠대죄야. 이 게임 칠대죄야 이러면서 때리고 있고요. 어, 근데 전생슬 인기 좋아요. 예, 제가 댓글이랑 여러분 반응을 어, 좀 보는 편인데 전생슬 캐릭터에 대한 애정도 상당히 좋습니다. 예, 너무 전생슬 잊혀져 가는 거에 대해서 좀 슬퍼하고 있는데, 어! 만 팔천이 나오고 있고요. 만 팔천, 만 팔천, 만 팔천. 야, 너 왜 계속 그것만 쓰냐? 드롭 디펜만 왜 쓰냐? 너 니, 야. 자. 자, 근데 이거 디버프 안 들어간 필살기라 살 수도 있어요. 살았다. 어, 살았다. 팍! 슬라임으로 충격 흡수를 하는 그런 아주 멋, 멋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자, 역공 간다. 역습이 갑니다. 필살기 갑니다. 자, 리무루 쪽에서 우세속, 우세속 필살기입니다. 우세속. 슈레!
빠하우 기절 들어 사바리치 사바리치 기절 들어갔고요. 기절 들었습니다. 어? 야! 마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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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진아! 자, 어, 뭐, 요, 계속 이걸 써, 이걸 써서, 저, 자, 필살기 갑니다. 이거, 빠하우! 안 죽었어요! 또 안 죽었어요! 또 안 죽었어요! 리무루! 와, 피가 계속 찬다! 야, 맞아, 맞아, 맞아. 저게, 저게, 다음 턴에 지가 피가 계속 차지? 아, 전마의 전략인데, 이게 에이아이의 전략이 지 나름의 전략이 있어. 안 죽고요. 안 죽고요. 피가 또 찹니다. 그래서 나는 필살기로, 필살기로 결국 마멜을 이기겠다. 이런 전략 아니겠습니까? 피가 계속 차요. 피가 계속 차는데? 어설프게 때리기보다 저게 더 무서운데? 어? 마메라! 마메라! 난 지금 리무루 템페스트 제가 되게 멍청한 짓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좋은 전략인데 에이아이의 그 높은 계산력, 계산력인데 이거 이렇게 가면 이기겠네. 리무루가. 이렇게 가면 리무루가 이긴다. 와우, 이거 실화가. 야, 잠깐만. 내가 지금 댓글 예상되는 게, 아씨 왜 마멜입니까? 로멜을 쓰셔야지 할 것 같아. 로멜도 한번 해볼게. 그러면 한번 해볼게. 오늘 궁금증 해소 컨텐츠야 오늘. 뭐 어? 가보자. 야, 야 잠깐만, 내가 컨텐츠 방향을 살짝 바꿀까? 리무루의 도장 깨기 아까 리무루 장 도장 깨기 됐나 잘할 것 같은데 방금 내 방 약간 지립 붙거든. 계속 이거 젤리만 쓰길래 슬라임만 쓰길래 좀 뭐하노 전마저 이랬는데 피가 계속 차. 그거 때문에 계속 피가 차고 버티다가 필살기 나오면 기절시키고 또 해봐 또 해봐 또 해봐 계속 그러고. 이거 로멜도 질 수도 있, 있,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이거 로멜 잘하면 진대. 가보자. 자, 일단 코스튬 싹 다 뺍니다. 자, 잘 뺐죠? 간다. 자, 로멜로 입장을 시켰고요. 당연히 로멜 투급은 압도적이겠죠. 자, 둘 다 필살기 full up이라서 투급 좀 높습니다. 필살기 full up 드리고. 그런데요, 이거 로멜 또 질 수도 있다. 왜냐면 피를 계속 채우잖아. 그리고 로멜 필살기 전체 필살기라서 못 죽일 수도 있어. 이 슬라임으로 충격 흡수를 해버리면 퍽 충격 흡수하고 피 채우고 기절시키고. 전생슬이 오늘 리무루 템페스트 도장 어 저 저 강자들 상대로 리무루 템페스트의 능력을 한번 테스트 해봅시다. 얼마나 잘 치는지. 오늘 그걸로 컨텐츠를 바꿔야 되겠다. 밀림 나바페는 다음에 합시다. 오늘 리무루만 봐도 내가 리무루 이 정도인지 몰랐다. 자, 슬라임 썼어요. 드롭 디펜 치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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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치면 전 흡수하고 피를 채운다 이거 아니에요. 파파파. 자, 확실히 약하게 들어가면서 피가 찬다 이 말 아닙니까? 치바바. 야 로메라, 니 그 필살기 센 건 아는데 그게 니 필살기가 그거잖아. 전체 필살기잖아. 나 안 죽으면 내가 너 죽이러 간다. 치바바 치바바 하고 있거든. 펄 카운터. 와우. 오, 오, 와. 아, 야, 로멜은 넘사벽이다. 잠깐만, 로멜은 빼자. 로멜. 로멜은, 예. 아, 그래, 네가 주인공 맞다, 자식아. 어, 이거는 슬라임으로 충격 흡수를 하려는데 다 째집었다. 와, 더럽게 센데? 십이만 나왔어요, 방금? 예, 이거는, 예, 예. 와, 로멜은 넘사벽이다. 자, 다음, 다음 선수. 자, 그럼 다음 선수는 두 명의 에스카노르 한 명씩 써봅시다. 일단 처음에는 녹스카부터 해볼게요. 녹스카 왠지 좀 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역속인데다가. 자, 에스카노르도 코스튬 빼고 해야지, 빼고 해야지.
자, 뺍니다. 자, 깔끔하게 다 뺐죠? 깔끔하게 다 뺐고. 왠지 또 이런 댓글 예상된다. 이런 댓글. 단장 멜리랑도 해봐주세요. 오케이, 단장 멜리도 해볼게요. 그 정도 해보자. 오늘 그 정도 결투하면 재밌을 것 같다. 일단 내가 궁금하잖아. 그러면 아마 여러분도 궁금할 확률이 높아. 자, 빼자. 단장까지 다 뺍니다. 자, 다 뺐고요. 다시 만듭니다. 자, 오케이. 투급 차이 요 정도, 요 정도 날 것 같아요. 약간 이제 에스카노르가 앞서겠죠. 자, 두 선수 입장. 야, 이거 굉장히 민감한 싸움이다. 이거 민감해요. 굉장히 민감한데 일단 에스카노르 지금 역속이기 때문에, 지난번에 한번 졌었나 옛날에? 아니다 아니다. 그 밀린답한테 한번 진 적이, 진 적이 있었던가 아닌가? 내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아니다. 에스카노르는 아직 제대로 한 적 없다. 그죠? 이 전생슬 쪽이랑 에스카노르 싸운 적 없죠? 처음인 것 같은데? 자, 한번 봅시다. 착! 야, 이 자세가 이게 진짜 이게 지리는 자세. 어? 필살기 만들었다. 자, 그러나 그러나 자, 에스카노르 형 필살기 만들면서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에스카노르는 기절은 안 당한다. 적어도 기절은 안 당한다. 기절은 안 당하는데 필살기 지금 이게 우세속으로 들어가는 필, 아, 아니다. 역속이다. 역속이다. 아, 내가 뭐라노? 역속이다. 역속이다. 역속으로 들어가는 거라서 어, 내가 아, 속성을 거꾸로 생각했네. 아, 지금 우세속이구나. 에스카노르 형. 아, 우세속이다. 당신의 최선임. 어, 와, 와, 떡사발 내 뻔해. 떡사발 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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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헷갈렸다, 헷갈렸다. 아, 지금 녹스카 형이 우세속이지? 그래. 잠깐, 전생슬 약간 내, 내가 너무 센 상대들만 붙이나 지금? 아니, 저쪽 세계관 최강자들이니까 세계관 최강자들끼리 한번 붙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가보자. 자, 이번에는 근력 에스카노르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 근력 에스카노르가 지금 역속이에요. 그러면 역속. 자, 과연 과연 투급은 당연히 에스카노르 형이 넘사벽일 거고 한번 보도록 하죠. 녹여드리죠. 파바박! 만 구천, 만 구천 나오고 있고요. 역속이다 보니까. 자, 어? 리무루가 삼성 이 정도 나오니까 삼성쯤 되니까 칼을 뽑아드네. 아! 그리고 상대 버프가 있잖아. 야, 에이아이 머리 개똑똑한데? 내보다 더 똑똑한데 이제? 야, 봐봐. 어, 필살기 막아주고 잘하고 있다. 그니까 지금 이런 거네. 상대 버프가 있으니까 아, 그럼 타격하는 게 지금 유리하다라고 판단하는 것 같고, 봐봐. 봐봐! 와! 버프 있으니까 딜 삼오지다! 자, 에스카노르 형 필살기 계속 막느라 바쁩니다. 막느라 바빠요. 저, 저 버프가 오늘 하트 버프가 오히려 독이 되고 있어요. 그걸 정확히 견제하는 리무루입니다. 자, 버프 있는데 한번 더 때립니다. 차착! 이만 삼천 나오고 있어. 이만 삼천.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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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카노르 형 필살기 꾸준히 막 막다가 어, 아마 일격을 가는 것 같은데요. 이게 끝납니다. 와우. 와. 장난 아니네. 어, 장난 아니다. 어. 야, 재미, 재밌다, 재밌다, 재밌네, 재밌네. 이 리, 리무루가 그냥 정식적인 도장 깨기를 했으면 상당히 많은 상대를 잡았겠다. 근데 지금 워낙 최강자들이랑 하니까. 자, 이번에는 단장 멜리, 단장 멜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단장 멜리 투급 이만 삼천. 예, 당연히 어, 밀릴 거라고 생각했어요. 밀리고 있고 출발합니다. 근데 단장 멜리가 우세속이에요 또. 자, 결투에 들어갑니다. 리무루 템페스트.
여러가지 형태의 멜리오다스와 만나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리무루가 선턴이고요. 그래, 선턴에 요거 쓸 것 같았어. 딱 자세 잡으면서 나 너 잘 안 쳐. 니가 나 쳐. 나 피 계속 채우면서 나 필살기로 너를 잡을 거야. 이거잖아 전략이. 어, 둘 다. 야, 둘 다. 야, 나, 야, 니가, 니가 치라. 니가 먼저 치라. 어, 나 안 칠 건데. 니가 치라. <laughs> 니가 치라. 야, 야, 잠깐만. 단장이 먼저 필살기 갑니다. 단장이 먼저 필살기 간다고요? 펑커 기절 들어가고요. 이제 우세 속에서 때려서 필살 데미지까지도 되게 세게 들어갔습니다. 데미지도. 어, 단장, 와, 끝났다 이거. 와, 와. 어, 칠대죄가 세긴 세네. 어, 칠대죄. <laughs> 그것도 칠대죄 최강자들이잖아 지금. 어, 그러다 보니까 약간 리무루가 좀 힘들었어. 힘들었어. 약간 좀 적당한 애 한번 붙여봐 줄까? 요 정도 한번 해줘 볼게요. 에일반 정도 어때? 에일반. 멜리의 우리 절친 에일반이 나옵니다. 평소 우리 도장 깨기에서 보기 쉽지 않았던 결투죠. 에일반도 팔십 렙 육각성의 필살기 full up이기 때문에 지금 바이니 계정은 이제 조건 다 맞아요. 이런 계정 출연했을 때 한번 <laughs> 자유롭게 한번 해보자. 와, 뭔가 제약이 없어. 다 매칭해 볼 수 있어. 계정 투급 서로 버프 같지. 어? 필살기 full up이지. 팔십육 각성 당연하지 서로. 아, 이게 오늘 기, 대단한 기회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앞으로도 재밌는 맞짱 많이 보고 싶으시면 단바인 up, 어, 댓글 한번 가자. 단바인 up, 어? <laughs> 단바인 up 한번 가고, 어, 요렇게 계정 출연했을 때는 진짜 진짜 다양한 매치, 매치를 제가 보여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댓글 신청 부탁합니다. 누구랑 누구랑 붙어봐달라 이런 것들 진짜 많이 해볼 수 있어요. 자, 가자. 투급 누가 높은데? 투급 반이 높아요? 반이 높네. 오, 일번. 자, 방어 관련 능력 깎아내리고 있습니다. 일 번. 자, 리무루 아마도 착하겠죠? 그렇지. 그래, 드롭 디펜 하면서 치바바 치바바 난 피 계속 채우다 필살기 쓴다 이런 느낌으로. 야, 반 정도는 못 이길 것 같은데 지금 그나마 좋은 것도 둘이 속성이 동속이라 어, 잘 고른 상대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아까 리무루가 막 에스카노르 막 이런 게 너무 센 사람들한테 많이 두드려 맞아서 제가 약간 적당하게 붙여봤는데 리무루가 확실히 잘하기 잘해. 맞짱을 장난 아니게 잘할 것 같아. 너무 최강 캐릭터들이라서 좀 아까 방금 연패를 좀 해서 그렇지 이 전략을 누가 이 깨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치바바, 어, 야 필살기 치바바 흡수해 줄 테니까 팍! 오, 이만 오천, 이만 오천 뜨고요. 자, 면역이다 보니까 면역이다 보니까 강탈 같은 것도 안 당해요. 안 당해. 계속 이거야. 치바바 나 필살기 준비돼 간다. 착강착강 하면서 니 나 죽일 수 있겠니? 나를 죽일 수 있겠니? 이러면서 어, 또 피 찬다. 초코당 젤리로 피 채우고. <laughs> 야, 또 치바바 나 피 채운다 계속 쳐. 야, 그러면서 필살기 만들었어. 와, 이거 이 전략 상당한데? 그 에이아이야, 너 머리 많이 발전했다 옛날보다. 굉장히 얍실해요. 왜 우리 얍실하고 좋아하지? 굉장히 얍실해. 어떻게 할 줄을 모르겠네. 자, 자, 여기서부터 여기서 이제 에이아이의 한계가 나타날 거야. 이 마무리하면 되는데 마무리 안 하고 또 이거 할 거야 아마. 이 봐봐. 아, 요거는 이제 <laughs> 어, 인간의 머리를 따라올 수 없는 에이아이의 모습입니다. 자, 필살기 나오고 있고요. 그래도 어쨌든 못 죽일 것 같아. 저 리무를 죽일 수 있겠나? 어, 와우. 세게 들어갔다. 이만 육천 들어갔고요. 어, 반 열받았어. 근데 또 피 찼어. 또 피 찼어. 또 한다, 이 리무루 이 자식 이거. 끝이라고, 임마. <laughs> 야, 반아. 미안하다. 빨리 죽여줬어야 되는데, 야, 반 못 이긴다. 반 못 이길 것 같다. 이거는 열 판을 가봐도 계속 이렇게, 이, 이, 이 그림 나올 것 같아. 뭐, 이런 거지. 와우. 자, 제가 뭐, 와, 결투를 되게 좀 많이 해보고 싶은데, 영상 길이상 오늘 요 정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하고 여러분들 오늘 단바인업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또 이 두 계정이라면 다양한 매치를 또 많이 해볼 수 있거든요. 리무루 템페스트, 아, 저 뭐냐, 밀림 남바도 필살기 full up이에요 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해봐드릴 수 있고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고! 바이. 고마워요.
구스마일.